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알아볼 겁니다. 랜덤, 우리가 잘 아는 단어죠. 근데 여기 스펠링 하나만 바꿨죠. R을 여기 있는 D를 S로만 바꿨어요. ransom이라는 거예요. 몸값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redeem. 아, 요거는 좀 어렵긴 한데 이 redeem에 관련된 연어는 상당히 어려운 게 많습니다. 여기에 emere, EM 또는 IM, emere, emere가 돈 주고 re는 다시예요. 다시 사는 거예요. 다시 사는 거. 기본적인 의미가 그래요. 근데 요거 ransom이라는 것도 뭐라는 거죠? 원래 다시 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것도 원래 죄를 사여 주는 거. 예수가 자기 사랑으로 목숨을 다시 사주는 거죠. 어? 구원하다, 구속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이기도 하는데 스페링이 여기는 이거는 사실 그냥 외우고 우리가 너무나도 잘하는 단어여서 상관이 없고 다만 ransom과 redeem을 연결하기는 좀 어려운데 그건 아래서 배워보기로 하죠. 자, I was all 나 그랬을 때 나는 나의 마음이라고 봐도 돼요. All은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all of me인 셈이에요. All of me was인데 I was all 이렇게 양화사를 아래로 내려보는 거예요. 앞에 있는 all을 뒤로 내려보내는 거예요. Refreshingly 다시 신선하고 신선한 차가운 공기를 예, 여기 about가 답이에요. 우리가 be about to be도 뭐뭐 하려고 하는 거죠. 막 뭐뭐 하려고 하는 거죠. 이것도 이렇게 상징적이지만 나는 내 몸이 또는 내 마음 전체가 이 신선한 바람 근처에 가 있는 거예요. 예, 하고 싶었다라는 뜻이에요. 그걸 맡고 싶었다. With a feel of it. 예, with 구문이라고 보시고 예, 그 공기를 느끼는 것이 내 얼굴에 닿는 것. 어? 내 얼굴에 닿는 그 느낌에 와 있었다는 거죠. I was finally off the bus. 버스를 마침내 내렸다는 거예요. 버스 안에서 내려갖고 찬바람을 쉬고 싶었다는 얘기예요. End of the road. 길 끝에서 from here. 여기서부터 Tulip and I. 튤립과 나는 강아지예요. 조깅해서 roughly mile and a half죠. 1마일 반을 to my our destination 목적지까지 조깅을 해 갈 수 있었다. Away from the densely 밀집하게 빽빽하게 들어선 도시가 이렇게 뻗어나와 있는 것으로부터 into the back 뒷골목으로 and rolling countryside 이렇게 기복이 있는 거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시골길을 dot는 점이죠. 점점이. 응? Greater Boston 지역의 원래 더 크게 본 보스턴이겠죠. Greater Boston의 그 랜덤한 그 마구 산재돼 있는 마구죠. 랜덤 되는 대로 마구 산재된 점재된 그런 시골길을 속으로 들어갔다, 들어가게 된다 이런 거죠. 여기는 about가 답이 되고요. 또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두 번째 글을 보죠. I want to go see Lona and 로나 앤 엄마를 보고 싶다. Can you arrange it so that no one knows about it? 누구도 모르게 좀 마련해 줄 수 있죠. It'll be difficult as hell. 졸라 as hell 지옥 같은 거니까 as hell. 아, 지옥같이 들어 어려워. A telephone line, 전화 라인이 monitored in case 뭐뭐 걸 경우에 대비해서 모니터 되고 있거든. There's a 뭐뭐 demand예요. 근데 문제가 쭉 내려가 보면 문제가 2번이 뭐냐면 random을 자음 하나만 바꿔서 늘리는 거죠. 여기서 R자하고 여기 N자하고 D자하고 M자 중에서 바꾸라는데 random, ransom 딱 발음도 S하고 M자, random, ransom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몸값 요구가 있을까봐 Can you do it 해줄 수 있죠? It would be smarter not to try even 안 그러는 게 더 영리한 거지. I don't know. I don't care. 신경 안 써요. I know what that woman 그 여자가 겪고 있는 것을 알아요. Any information 어떤 정보도 better than none at all. 정보가 없는 것보다는 나아요. She needs to know 누군가가 doing something to help 로라 앤을 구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어요. 즉 컴마 찍고 that 나왔는데 여기는 no that절에 여기 that는 안 썼는데 이번엔 that 쓴 거예요. 다만 컴마 찍고 이렇게 나오면 and 되시면 이거와 이거고요. 컴마면 즉 이건 거예요. There is a chance of getting her back이죠. 딸을 다시 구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문제도 다 풀었고요. 내려갑니다. 우리는 이제 어휘만 좀 배워보면 dirty 되고 as hell 몹시 무척 엄청나게 몹시 이런 뜻인데 저는 졸라라는 표현을 매우 좋아합니다. When I read that passive aggressive 수동적이지만 아주 공격적인 말투의 쪽지를 from my neighbor 이웃으로 받았을 때 I was mad 열나 졸라 화났다 이런 거죠. Oh man, 아이고 man은 이제 감탄사예요. I haven't slept in day 며칠 동안 못 잤네. I'm tired 졸라 피곤하다 이런 거예요. 예, 저희 사투리예요. 졸라는 졸라. 예, 그래서 이렇게 좀 졸라 하는 게 좀 부드럽잖아요. She needs to know someone is doing 이것도 마찬가지고 요 컴마는 동격을 표시한다는 거죠. 동격이 아니라면 이거와 이거면 그렇다면 and 컴마 없이 and that 쓸 거예요. 근데 컴마니까 이건 동격을 표시하는 거예요. Be all about라는 표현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뭐뭇이 최고다, 뭐뭇이 중요하다, 뭐뭇이 진짜 목적이다, 뭐뭐에 관심이 많다. 이런가 본문에서도 뭐라는 거죠? 예, 뭐뭐 하고 싶었다. 아, 거기에 가 있었다. Today is all about 오늘은 존, 존이 중요해. 오늘 존이 전부야. 에, 오늘 모든 게 존에 관한 거지. I know what this is all about. This, 이게 다 뭐에 관한 건지 알겠어.
아, this is all about you. 이건 다 네 거야. 네가 중요해서야. 이해되시겠죠? I'm all about taking it to the next level. 나는 그 다음 단계로 올려놓을 태세로 뭉쳐 있는데 말이야. 마음이 더 다 거기 가 있는데. 그래서 이것도 I was all, 내 마음 전부가 또는 내 몸 전체가 찬 공기를 마시고 싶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거 찾아서 넣으라 그랬죠. 문제가 여러분이 아까 제가 그냥 쓱 문제가 나오니까 어렵지만요. 여기 답이 그냥 about라진 빈칸 A의 넘버 2에서 한 단어를 찾아서 넣으시오 그랬죠. 찾아서 넣으시오 그러면 좀 쉽지 않아요. 조금 찾아서 넣으면. 그래서 여기 잘 보다 보면 여기 about가 있죠. 여기 about, 여기 about를 보고서 1에다가 집어넣으니까 여러분이 문제를 풀기가 좀 더 합당해진 거죠. 2에서 한 단어를 찾아서 넣으시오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about 얼마든지 찾아서 넣을 수 있습니다. 대략 전치사라는 거 명사 다음이니까 알 수 있고 뒤에서 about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쉬운 거죠. 문제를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너무 어려울까봐. 그러나 이제 about는 all about라는 표현은 아주 중요한 거다 이런 얘기에 많이 나온다. All of me was about. 요거 여기서 양화대명사 all이죠. All of me 나의 모든 거죠. All of me. 요 I was all about 이렇게 내려보내는 거 이렇게 많이 선호해요. all을 I와 연결해서 해석하라는 거예요. 랜덤. 요거는 이제 보면요. 되는 대로, 이 닥치는 대로, 이 랜덤으로 마구잡이 또는 통계에서 임의, 무작위 이런 뜻을 쓰는데요. 이게 게르마닉 어원이니까 도움이 안 돼요. 고대 불어에서는 rendir가 gallop, 말이 껑충껑충 달리는 거, 빨리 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고대 불어에서 랜던, 랜덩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중세 영어로 가서 랜돔이 됐다는 거죠. Impetuous headlong. 아주 아주 성급하게 머리를 들이대고 서두르는 거예요. 이게 저도 황급과 관련이 되는데 이 어원엔 도움이 안 돼요. 다행히도 우리가 이 랜덤은 그냥 상용어로서 외래어로서도 잘 익숙하게 알 수 있죠. Ransom이 불가산, 죄의 갚음, 예수의 속죄, 면제금. 이게 많이 안 쓰이는데 응? 이걸 먼저 갖다 놨어요. 큰 품을 주고 풀려 나오게 하기. 그 다음에 몸값이라는 뜻을 많이 쓰는데 뒤로 밀렸죠. 어? 왜 그랬느냐? 이게 고대 라틴어에서 redemption. 이게 고대 불어로 갔다가 갑자기 여기서 불어로 가면서 랑콤, 랑콤으로 됐다는 거죠. 아, 화장품 같아. 이름이 랑콤 화장품, 랑콤. 근데 이게 중세 영어로 갔다가 다시 이 영어로 왔다는데 불어의 스펠링이 엉망이죠. 아, RA를 E로 생각을 하고 om은 뭐 money인 거죠. 이 redemption과 emere를 다시 연결하기는 어려워요, 사실. 그래도 여기에 money구나. 다시 돈 주는 거 이렇게 기억하라는 거예요. 원래 redeem은 예수님이 사람을 구하다, 몸값을 지고 지불하고 구해내다, 상환하다. 돈 주고 저당에서 도로 찾는 거죠. 다시 사는 거예요. 명예를 다시 사는 거죠. 의무를 돈 주고 이행하듯이 뭐 하는 거예요. 잘못 결점 등이 있으면 돈으로 때우는 거예요. 이거는 emere가 구입하다, 라틴어에서 온 거예요. 여러 군데서 씁니다. emere가 우리 결합형이 되면 imere가 되는 게 많아요. Cedere 안 따도 아시죠? Cedere도 cidere가 결합형이 될 때는 C로 많이 I로 바뀌는 거예요. 결합형일 때는. Red는 다시고요. Back이고요. Imere가 결합형이니까 imere가 쓰인 거죠. 여기 emere 대신 imere가 쓰인 거예요. 그래갖고 redimere가 됐는데 이게 중세 불어에서 redimer가 됐다가 다시 중세 영어에서는 redimen이 됐다가 이렇게 온 거예요. 근데 우리가 선매하다, 선매자, preempt, 이거 어렵죠. empt. 이것도 emere에서 과거 분사가 되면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요게 ransom과 같은 어원이 되는 거죠. 참 어렵죠. 그렇지만 이 redeem이라는 단어는 나중에 다시 한번 제가 이 연어 관계에서 약속 의무 등을 이행하다, 잘못 결점을 메우다, 명예 등을 회복하다하고 관련된 연어 문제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다루지 않고요. 그렇지만 이 단어가 어렵죠. Redeem이 emere, emere에서 왔다는 거죠. 그래서 본문에서는 여기에 ransom, random을 ransom으로 바꿔서 넣으면 된다는 겁니다. 아무튼 뭐 조금 낯설긴 하지만 ransom이라는 단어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휘 문제로 제법 시험 문제 나오기도 하는 쉬운 단어이기도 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